자, 잠깐 스탠에 들렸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캐릭은 제 유튜브 프로필 사진에 어펙션 애정딘 본 캐릭입니다. 초창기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제 채널이 스탠, 질딘, 피브이피 영상으로 업로드를 시작했었는데 녹화 버튼을 킨 이유는 다름 아니라 제가 몇 년간 꾸준히 소장하고 있는 에테네의 투솥 데빌스타의 문신 작업하는 모습을 남기기 위해서인데요. 아이템에 문신을 작업한다는 의미는 본래 가격에서 값어치가 크게 하락하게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냥 반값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럼 왜 굳이 작업을 하시는 건가요? 하고 물으실 텐데 간단합니다. 어차피 평생 소장하기로 마음먹은 거 좀 더 애정을 가지자라는 의미에서 새기려고 합니다. 때는 이천십사 년 이월 ladder 십삼 기 때 카오스큐브 시세란에 에테네의 투소켓 무기를 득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. 물론 수동사냥으로 먹은 건 아니고 자동사냥을 돌리시던 분이었고요. 당시에 저도 실시간으로 그 글을 봤는데 아니라 다를까 질딘을 같이 하고 있던 지인분께서 구매를 하신 뒤 얼마 뒤 열린 생방송 대회에서 이 데빌을 들고 우승까지 하셨던 기억이 있네요. 돌고 돌아서 이천십팔 년 저의 손에 다시 들어오게 됐는데 소위 말하는 제작템도 아니고요. 이 옵션이 단 한 점뿐이라는 점에서 그간 써본 무기들 중 특히 애정이 가기도 합니다. 각설하고 바로 낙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You have stopped new. What are your needs?
자, 이름 새기기 갑니다. 자, 어펙션 이쁘게 새겨졌네요. 뭔가 새 무기가 된 듯한 느낌도 들고 기분이 아주 오묘합니다. 이제부터 이 데빌은 제가 평생 잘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짧았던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템 똥값 되니까 굳이 따라하지 마세요.